학업, 직업, 관계, 돈, 누군가의 기대, 사회의 평판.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나라는 사람 빼고 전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세상의 유일한 존재는 나 하나거든요.
내가 없어지면 세상도 없어지기 때문에
나를 아끼고 사랑해주는 게 모든 일의 시작점이에요.
하지만 힘든 일이 있을 때면
이런 생각들은 더 안 나기 마련이거든요.
힘들고 외로울 때,
죽고 싶다고 생각될 때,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고 싶을 때
저희에게 연락해 주세요.
우리는 원주시 자살예방센터입니다.
뭐 거의 늘 해왔었던 일이라서 그런지 벌써 10년 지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가지고 굉장히 그래도 꽤 오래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뭔가 다시 한번 좀 돌아보는 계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사업을 제일 처음에 이제 얘기를 들은 거는 제가 이제 청주에 있을 때였는데요. 갑자기 민성 교수님이 전화 주셔가지고 밤에 한 9시인가 찾아뵙고 같이 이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그때가 이제 제일 처음에 이 사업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했었던 최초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을 때 1년짜리 예산이 있었던 사업이었기 때문에 몇 년 이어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민성 교수님이 계속 지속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계속 사업을 이끌어 주셨고 1년, 2년, 3년 지나면서 그 성과에 힘입어서 62개, 3개 병원까지 이르게 됐는데요. 절실함이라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어요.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분야에서 자살이라고 하는 문제가 굉장히 심각한데 우리가 뭔가를 해서 한 걸음이라도 조금 더 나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절실함, 기대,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이런 의지를 가지고 계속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센터가 2007년에 센터장님 포함 4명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정신질환자 관리 사업과 학교 증진 사업 약간 이렇게 초기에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2009년에 사업이 확장되면서 아동청소년 정신건강 사업과 자살 예방 사업을 본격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지역 내에서 정신건강 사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또 원주시가 WHO 건강도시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다양한 요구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기독병원 응급의료센터에 내원하시는 자살 시도자들을 위한 전문적인 서비스도 요구가 되어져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잘 맞물려졌던 것 같습니다.
2009년 2월에 시작할 때 팀원 3명이었는데 자살 예방 사업 담당하게 돼서 기대도 됐고 떨리기도 했고 걱정도 됐었어요. 그때 당시 장윤아 팀장 혼자 시작했는데 응급실 출입하고 시도자 만나고 한 주에 10명도 시도자가 오고 하다 보니까 일이 너무나 눈덩이처럼 불어났었죠. 거기다 지역에서 위기출동 요청하면 거기도 쫓아다니고 옆에서 보면서 또 안쓰럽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도 그 힘든 시기를 잘 감당해 주어서 오늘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가 손꼽을 수 있겠지만 그중에 가장 으뜸은 맨파워라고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센터 문구가 사람이 사람을 돕다거든요. 민성호 센터장님께서 원주시와 연세대학교의 협력을 잘 구축해 주셨고 병원 응급실과도 센터와 소통이 잘 되어서 어색하거나 불편하지 않게 협조가 잘 되었습니다. 또 자살예방사업 처음 인력 구성이 1명이었다가 3명이 되고 6명이 되었다가 부설 자살예방센터로 확대되면서 9명, 그렇게 해서 지금 유족 원스톱 사업까지 18명이 되었는데 경력이나 전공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사람을 소중히 귀하게 여기는 그 마음들이 실무와 대상자들한테 잘 녹아들면서 사업이 잘 되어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살 예방 사업 처음 시작하면서 그래도 가장 힘이 됐던 거는 매주 매주 회의 통해서 supervision 해주시고 혼자 하는 일이 아니라는 느낌이 들 수 있게, 그래서 그런 사례관리자도 좀 더 강해질 수 있도록 지지체계를 만들어 주신 거. 경험상 보면 사람들은 자신과의 소통이 잘 안 되거나 타인과의 소통이 안 될 때, 그리고 마음의 어려움을 겪고 그 사회와 고립될 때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천천히라도 조금씩 나아질 수 있도록 그들의 소통을 돕고 이러한 연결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안부 묻는 것을 시작으로 자신과 소통할 수 있는 치료적인 부분도 연결시켜주고 사회와 소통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자원 및 정보들을 연결해주는 것, 그리고 그 연결성의 유지를 위해서 사례관리자 또한 스스로 모니터링하면서 객관적인 시선을 유지하도록 팀원들과 잘 소통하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과 타인을 해치지 않는 건강한 방법으로 서로가 소통하고 연결성을 유지할 수 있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초기에는 응급실 기반 자살 시도자 사후관리 사업을 시작으로 표적 인구에 대한 사업이었다면 현재 사업들은 일반 인구에 대한 생명사랑 환경개선 사업이나 생명사랑 지킴이 사업과 같은 예방 사업이 확장되었다는 것이 좀 달라진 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위험 인구에 해당되는 자살 유족 원스톱 서비스 사업도 시작하는 단계로 이제 접어들었습니다. 제가 자살 예방 사업을 시작한 지 이제 7년째인데요.
요즘 드는 생각은 본연의 사례관리 사업에서 예방사업으로 너무 확장한 것은 아닌지, 또 우리 지역에 맞는 것인지 항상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습니다. 좀 한두 가지로 뽑자면 먼저 가장 중심이 되는 사업인 응급실 기반 자살 시도자 사후관리 사업은 자살 시도 이후에 재시도할 위험이 연구 대상마다 좀 다양하게 보고되고 있긴 한데요. 약 23% 정도가 재시도를 한다고 합니다. 이에 다양한 지역사회 자원을 통합한 협력이 좀 필요하고, 특히 자살 시도자에 대한 어떤 사회적 지지망이 좀 취약한 점을 고려해서 지역사회 기반으로 한 사례관리 사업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금 현재 시범사업으로 좀 진행하고 있는 자살 유족 원스톱 서비스 사업인데요. 자살 유족은 갑작스러운 사별로 준비 없이 겪게 되는 법률, 상속, 장례 행정 등 다양한 문제 처리 과정에서 어려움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이와 관련해서 365일 24시간 대응을 위한 원주 자살예방센터 원스톱 서비스팀이 설치 운영되고 있고요. 경찰서와 유관기관 의뢰를 통해서 초기 발굴과 자살 유족의 욕구 분석을 통해 필요한 서비스를 적기에 드리는 지원 사업입니다. 현재 원주시뿐만이 아니라 횡성군, 영월군, 평창군, 기초센터까지 현장 출동 및 대응하면서 자살 유족 서비스 의뢰와 접수를 위한 지역사회 허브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각오는 같이 하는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도움 주시는 기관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자살 예방 사업을 하는 것이 제 개인적인 각오고요. 사업적인 각오는 양적인 사업이 아닌 현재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해서 질적인 사업을 진행하는 것과 자살예방센터 슬로건처럼 자살로 안전한 공동체, 사람이 사람을 돕는 자살예방센터를 만드는 것입니다.
벌써 10년이 지났네요. 처음에 이 사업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이제 시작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 많이 욕심도 있었어요. 특히 이제 지금 현재 원주의과대학 학장이 그때 권역응급센터장이었는데 응급실로 자살로 시도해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다. 근데 반복된다. 결국은 돌아가시더라. 그런 얘기를 듣고 이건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다. 우리가 좀 뭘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시작을 했어요. 또 마침 장윤아 팀장님이 또 이 일을 할 수 있게 돼서 초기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죠. 그러고서 우여곡절이 많았죠. 우리 또 몇 개월만 일하고 또 그만둬야 되는 그런 것도 있고, 또 사업비가 중단되기도 하고, 그래서 광역에서 선생님 한 분을 모시고 온 게 아니고 빼앗다시피 해가지고 원주에서 같이 했던 것도 있고, 그런 어려운 과정 겪으면서 마침 우리 최문순 도지사께서 자살 사업에 관심을 가져서 예산을 세워주신 거, 다른 광역시보다 좀 증액하면서 이 사업이 확장할 수 있게 되고, 결국은 그 효과가 좀 인정받게 돼서 전국에 52개까지 이렇게 우리 사업 복제됐다는 게 너무 가슴 벅찬 일이고, 그동안에 이제 여러 선생님들 같이 일했던 선생님들 생각이 들고 감사할 따름이죠. 비전에 대해서는 선생님들이 여러 분 계신데 해당되는 사례를 받아야 되는 분들이 환자분들도 많아요. 근데 과연 이게 효율적인가에 대해서 계속 의문이 돼요. 정말 우리가 사례 관리를 해서 도움이 될 사람과 우리가 사례 관리를 할 필요 없는데 괜히 우리 짐으로 갖고 있는 건 아닌가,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어떤 사람들을 이제 선별해야 되는가, 이 문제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마냥 선생님들 많이 모신다고 그래서 그 숫자를 줄인다고 해서 될 건지, 그거에 대해서는 좀 더 우리가 과학적인 증거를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동안에 의뢰받은 분이 4,000명이 되고 사례관리 하신 분도 2,000명이 훨씬 넘으니까 해야 될 거고, 또 이제 요번에 이제 새로 시작된 유가족 원스톱 지원 서비스, 또 다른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을 우리가 대상으로 처음으로 국내에서 시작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그분들한테 도움이 돼서 좋은 모델이 돼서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또 그 효과가 좀 인정받고, 그러면 우리가 힘은 들지만은 우리 하는 일이 보람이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참 다양할 거예요. 잘 훈련받은 분도 있고 훈련받지 못한 분들도 있을 거고, 또 혼자서 외롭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처럼 팀이 잘 꾸려져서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딱 떠오르는 게 있네요. 어렵고 안 되는 환자들을 먼저 개입하려고 그러지 마세요. 조금만 도와줘도 좀 잘 일어설 수 있는 분들을 찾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우리 실무자들도 자신감이 생기지, 그 분보다는 내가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대상자들을 좀 적극적으로 좀 도와드려서 그분들이 좀 호전되는 거였으면 좋겠고요. 건강한 이런 관계, 예전에는 오프라인이었어요. 이웃이었고, 이 관계가 지금 다 막 단절돼 가면서 온라인 관계가 이제 되는데 그게 건강하지 못한 것 같아요. 건강한 그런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들을 저는 답을 모르거든요. 이제 우리 시민들이 한번 같이 만들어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laughs>